안녕하십니까, 물리분영입니다. 제가 9월 18일날 잠깐 찍어 올린 동영상입니다. 그 7분짜리인데 중간은 생략하고 지금부터 보시면은 제가 자신있게 강중앙으로 걸어 들어가죠. 그러니까 어느 정도는 뻘이 내려와가지고 바닥에 뭐 발을 다칠 만한 게 없을 것이라 생각해서 이렇게 과감하게 들어갔는데 지금 물높이가 그렇게 안 높습니다. 9월 18일은 도매인 날이라서 잠수교 수위가 3m 26일 오전 7시 40분에 30분경에 최고 높이였습니다. 그러니까 지금 3m 20이 안 된 상태죠. 그래가지고 보시다시피 지금 강바닥 흙이 약간 논흙 비스무리하게 잡히죠. 참 수많은 실험을 지속해왔는데 그 결과는 둘 중에 하나입니다. 저 강기슭에 얹히거나 아니면 저 택시 승강장하고 강기슭 사이로 빠져나가든가 둘 중에 하나지 뭐 다른 것은 없었고, 그때까지 저 택시 승강장 주변에 그 물에 들어가게 된 것은 제가 처음에는 농구화 갖고 실험할 때는 그 집에서 가져간 그 거리가 있기 때문에 전철 타기 위해서 여러 개를 2m 안 되는 거를 파이프를 구해서 그거를 이용해서 강중앙으로 보내곤 했는데 그게 어느 순간 현장에서 사라지니까 이제 물가에서부터 보내면 실험이 안 되니까 강중앙으로 보내야 되니까 어쩔 수 없이 물에 들어가게 됐습니다. 그 이후부터는 물에 들어가서 실험을 했고, 참 여러 가지 현장에서는 뭐 이런저런 일이 많이 일어났고 또 참 딱히 참 뭐라고 말씀드리기가 못하겠지만 좀 여러 일이 많이 일어났습니다. 세월이 참 많이 흘러가지고 지금은 물방방송을 찍어 올리는 것도 좀 그래서 참고 있는데, 그래서 현장을 제가 방문을 안 하고 있습니다. 참 이런 거 저런 거 다 따져봐도 너무 많은 모순점이 있고 강물이 흐르는데 저렇게 참 타이어가 저 알루미늄 휠이 있어가지고 20km가 넘습니다. 근데 부력이 있으니까 저렇게 흐르는 거죠. 참 여러가지 많은 일들이 일어나는 대한민국인데 참 그렇습니다. 그리고 제가 참 황당하게 생각하는 것은, 아니 남의 저작물인데 저렇게 냉장고에 성에 낀 것 마냥 저렇게 장난질을 쳐놨다는 건지 참 그것이 참 궁금합니다. 크게 보시면은 화면이 참 많이 이그러져 있지 않습니까? 참 대단한 나라입니다. 누가 이 모양을 떴는지 참. 진실은 진짜 하나인데 참 그것을 찾아가는 사람을 방해하는 것도 참 여러 가지인 것 같습니다. 바로 앞에 동영상에 올려놨듯이 중단 없는 전진입니다. 여러분 모두 화이팅입니다. 여기서 끊습니다.